여기 자기가 가치가 없어.
자, 뒤로 갑시다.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맞아.
야, 수업할 가치가 없다는 말도 할 줄 알아? 뭐뭇엔 가치가 없다. 자.
이상하네.
아유, 종이가 찢어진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내 메뚜기는 안 죽어서 다행이다.
어떡해. 종이가 조금 찢어졌어요. 자, 이제 가.
유유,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종이가 찢어졌어요. 저기, 여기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그래서 터치를 했는데 음, 이따가 멋있는 그림 다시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방, 그땐 다 그거 다 엄마가 찍어주셨는데 이번에는 제가 혼자 찍는 거여서 <laughs> 좀 떨리네요. 아, 저 지금 화장실 가는 중이에요. 그럼 이따가 다시 만나요. 그리고 여기가 전시회장이에요. 여기 지금 아무도 없는데 지금 빨리 보여드릴게요.